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좀 목 상태가 좋지 않아서 감기에 걸려서 목이 좀 좋지 못합니다. 혹시라도 불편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우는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의 삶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조상으로 항상 언급되는 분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입니다. 이 세 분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 세 사람이 믿음의 조상으로 항상 언급이 됩니다. 그 가운데 야곱에 대해서 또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그 삶을 잘 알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합니다. 그런데 이삭에 대해서는 좀 성경에서도 비중이 좀 적게 나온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브라함에 비해서 또 야곱에 비해서 이삭은 중간에 끼어 있는 것 같은 그런 존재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이 페이지 분량으로 보면은 이삭의 삶에 대해서 단조롭게 아주 단순하게 짧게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사실 우리 보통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이 이삭이 살았던 삶에서 좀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 배움을 얻어야 된다, 지혜를 얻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삭의 삶 가운데는 고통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고난의 순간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고난의 순간이 있었지만 잘 참고 인내하고 견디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복주심을 바라보며 아주 우직하게 잘 견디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바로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이삭의 아들 야곱의 삶을 보면은 정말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막 형에게 죽임을 당할 뻔해가지고 도망을 치고 하나님을 만나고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거기서 살다가 외삼촌에게 사기당하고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다가 이제 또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형에 대한 그런 두려움 때문에 형이 자기를 죽일까봐 두려워하고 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화해하게 되고 또 아들이 있었는데 아들 요셉을 잃어버리고 이런 우여곡절을 보면은 그래서 야곱은 애굽의 왕에게 자기를 소개할 때 왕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내가 험악한 인생을 살았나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보면은 정말 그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우여곡절이 참 많았던 인생이 야곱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또 여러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처음 약속을 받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보여주는 땅으로 가서 사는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25년 동안 참 고생하고요. 그때까지 자꾸 하나님께서 자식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자식이 생기지 않으니까 굉장히 스스로 내적인 갈등을 겪고, 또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자식을 주셨는데 또 그 독자 이삭을 하나님이 번제로 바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런 시험을 통과한 사람이 아브라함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스토리와 야곱의 스토리를 보면은 참 이렇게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삭의 스토리를 이렇게 보면은요, 그런 극적인 스토리는 많이 나오지 않지만은, 그러나 이삭이 왜 그랬을까? 왜 이삭의 삶 가운데는 고난이 없었나? 고통스러운 순간이 없고 항상 평안하기만 했는가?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삭의 삶 가운데도 갈등이 있었고 고통이 있었지만은 이 고통을 막 혼자서 끌어안고 이거 고통스러운 거야 하면서 깊은 그 고통의 심연까지 들어가지 않고, 그러지 않고 정말 이 고통의 순간을 가볍게 넘겨버린 사람이 이삭이 아닌가. 그래서 이 성경의 비중에서는 적게 나오지만은 이 사람은 온유한 사람이었고 고통을 많이 이렇게 그 시간을 오래 보내지 않고 가볍게 넘겨버린 사람. 정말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인생길에서 고난이나 이런 것들이 없을 수는 없죠. 그러나 그것을 어떤 자세로 우리가 이겨낼 것인가, 어떤 자세로 돌파할 것인가, 오늘 이삭을 통해서 깨닫는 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삭의 삶을 이렇게 보면은요, 지금 다 독립하고 어디로 오게 되었냐면, 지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26장의 시작에 보면은 흉년이 들어서 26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심각한 기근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근 가운데에 살기 위해서 블레셋 땅으로 가게 된 겁니다. 거기에는 그래도 도시 문명이 있고 거기서는 물을 좀 얻을 수 있고 하니까 이 아비멜렉에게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아버지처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이 땅에 너는 머물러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아비멜렉에게 가서 그 땅에 거주하는데 이상하게 뭐 할 것도 없고 또 먹고 살기 위해서 밭을 일구어서 거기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근데 농사를 지었는데 100배의 결실이 열린 겁니다.
기근의 때에는 100배의 결실이 맺혀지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비가 오지 않고요. 이러면은 이 모내기하고 그러면 이 벼가 안 자라는 건 아니에요. 벼가 자라기도 하는데 결실이 적은 겁니다. 비가 안 내리고 기근의 때가 되면은 100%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 결실이 한 30에서 40%밖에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도 농사를 졌는데 기근이기 때문에 그들은 30에서 20%, 30% 이 정도밖에 결실을 거두지 못하는데 이삭은 그 땅에 처음 와서 농사를 졌는데 100배를 얻은 거예요. 그냥 풍년의 때나 다른 때와 다를 것이 없이 그냥 100배의 결실을 얻은 것입니다. 그러니 블레셋 사람들이 화가 났습니다. 자기들은 30%밖에 거두지 못하는데 저 이삭은 100배를 거두니까 그래서 이삭을 쫓아냅니다. 너는 우리를 떠나가라. 너가 마침내 거부가 되고 우리보다 강성하니 여기에 머물지 말고 떠나라 라고 하면서 쫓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것이요, 그냥 쫓은 게 아니라 그럼 100배의 결실을 거두는 그 땅, 그 밭, 이것을 누구의 차지가 됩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차지가 되는 거예요. 뺏는 거예요. 뺏는 거예요. 나가라, 나가라. 오늘날로 말하면 상가를 계약을 해서 이렇게 장사를 했는데 홍보를 많이 하고 사람들에게 선전을 많이 하고 요리도 맛있게 하고 그렇게 해서 열심히 해가지고 한 2, 3년 열심히 해가지고 아주 막 장사가 잘 되는 집을 만들어 놨더니 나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장사할 테니까 나가라. 주인이. 그런 거라고 똑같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 100배의 결실을 거두는 땅, 그 땅을 놓고 어쩔 수 없이 떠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 사람들이 별로 없는 골짜기를 찾아가서 산 밑에 골짜기에서 우물을 팠습니다. 이때에는 정말 필요한 게 뭐냐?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물입니다. 물입니다. 그래서 우물을 팠는데 거기에 우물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깊은 우물이 터져서 기뻐하고 있는데 또 블레셋 사람들이, 블레셋 목자들이 와가지고 시비를 겁니다. 이 땅은 우리들의 땅이다. 조상 때부터 우리가 살았고 이 땅에서 왜 우물을 파느냐. 이게 우물이 터졌지만 이거는 우리의 땅에서 판 우물이니 우리의 것이다. 시비를 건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다툼이 일어났어요. 이삭은 어떻게 합니까? 전면전을 치를 수도 있습니다. 이삭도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지 않고 내려놓고 그들에게 줘버리고 떠납니다. 그래서 더 깊은 곳으로, 사람들이 오지 않는 더 깊은 곳으로 간 겁니다. 더 멀리 간 거예요. 남쪽으로 내려와서 거기서 또 골짜기에서 우물을 파는 겁니다. 우물을 팠는데 거기서도 우물이 또 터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은요, 우물을 안 팝니다. 왜 안 파냐면 우리나라처럼 지하수층이 어디에나 이렇게 다 있다고 한다면 우물을 깊게 파면은 물이 나와요. 우리나라 토양은. 그러니까 이게 뭐 10m, 15m 파면은 물이 나옵니다. 지하수층이 있어서. 근데 이 땅은요, 팔레스타인 이 땅은 땅을 깊이 판다고 우물이 터지는 게 아닙니다. 물의 근원이 없으면은 아무리 깊게 파도 이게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은 이걸 10번을 하고 20번을 해가지고 해도 소용이 없으니까, 물이 안 나오니까 이 사람들은 어차피 이게 안 되는 일이야 하고서 안 파요. 안 판다고요. 근데 이삭은 이런 일을 통해 가지고, 아, 여기쯤에는 여기 골짜기가 있고, 아, 물의 흐름이 이쪽에 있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그 자리를 판 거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거죠. 근데 우물이 한 번에 터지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물이 터졌는데 쫓아내가지고 빼앗겨가지고 다시 갔는데 거기에서 또 우물을 팠는데 또 터지는 거예요. 이런 확률이 없는 거예요, 거의. 블레셋 사람들이 이번에도 우물이 터지니까 이 그랄 목자들이 찾아옵니다. 이건 우리 땅이다. 우리 선조 때부터 여기 우리가 살았는데 우리 땅에서 왜 우물을 파냐 하면서 그 우물을 또 빼앗는 겁니다. 성질이 엄청나게 나겠죠. 지금 몇 번째 뺏긴 겁니까? 밭부터 해가지고 밭 그리고 우물을 지금 두 번째 뺏기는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laughs> 우리 같으면 아마 소송을 하고 막 그렇게 하겠죠. 근데 이삭은요, 그냥 또 이번에 이 싸우고 다툼이 있었고요. 그걸 주고서 두고 떠납니다. 다시 가서 이제는 더 사람들이 안 오는 곳, 정말 사람의 흔적을 찾을 수 없는 곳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또 우물을 파기 시작합니다. 우물을 팠습니다. 근데 거기서 우물이 또 터졌네요. 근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은 안 오는 거예요. 이걸 빼앗으러 안 오는 겁니다. 더 이상은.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두려운 겁니다, 이제. 자기들은 평생 걸려가지고 우물을 10번을 파고 20번을 파도 우물 하나가 안 터지는데 저 사람은 어떻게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파는데 우물이 터지나? 저 사람에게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구나. 근데 그런 사람을 우리가 지금 건드려서 밭 빼앗고 우물 두 개나 빼앗았는데 이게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우리에게 응징하시면 어떻게 할까? 이게 블레셋 사람에게 두려운 마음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다툼이 없었으니까 이 이삭이 뭐라고 이름을 짓냐면 르호봇이라고 하는 우물의 이름을 짓습니다. 르호봇. 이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여기서 우리를 넓히셨도다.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기서 넓히셨도다. 저는 성도들이 어떤 사업을 시작하거나 그러면 상호를 누가 이렇게 묻는다면 참 이 르호봇이라고 하는 이름이 좋은 것 같아요. 르호봇. 하나님이 여기서 우리를 넓히셨다. 그래서 누구도 분쟁하거나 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의 마음에는 내가 여기서 계속 머물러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삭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너 여기 머물러 있지 말고 더 남쪽으로 내려와라. 브엘세바로 가라. 열심히 수고해서 우물 파가지고 터졌고 사람들이 시비 거는 사람도 없어가지고 여기서 번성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뭐냐면 여기 있지 말고 만족하지 말고 브엘세바로 가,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브엘세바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근데 이 브엘세바가 뭐냐면 어디냐면은 남쪽 끝입니다. 그리고 이 브엘세바가 사실은 사막 지역이에요. 이 정말 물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장소예요, 브엘세바가. 근데 하나님이 그쪽으로 가라는 겁니다. 이삭이 브엘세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떠나서 갔습니다. 자, 근데 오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26절 말씀. 26절. <clears throat> 자, 25절 말씀, 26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6절 시작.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27절 시작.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로 왔느냐. 자, 저를 보십시오. 거기서 평화롭게 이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우물을 파기 시작을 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우물 뺏고 지금 밭 빼앗고 했던 블레셋 왕이 온 겁니다. 군대 장관 드골과 함께 지금 왔어요. 그래서 이삭은 이 사람들이 오니까 어떤 생각이냐? 또 우리를 괴롭히려고 왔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27절의 말씀의 뉘앙스를 보면은 지금 이게 화가 난 거예요. 이삭이. 좀 날카롭잖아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7절 시작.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로 왔느냐. 그러죠. 이게 뭔가 신경질이 지금 담겨져 있는 거고 좀 분노가 조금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왜 왔냐? 여기 내가 지금 우물 두 개나 뺏기고 다 너희에게 줬는데 밭도 주고서 너희들이 떠나라고 해서 내가 이렇게 왔는데 왜 여기까지 나를 쫓아왔냐. 이제 화를 내는 거죠.
그랬더니 28절의 말씀에, 자, 여기 잘 봐야 됩니다. 이 말씀을. 이 블레셋 사람들의 심리가 뭔지를 봐야 돼요. 자, 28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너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아멘. 그리고 29절의 말씀에 보면 너는 우리를 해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네, 저를 보세요. 이 성경의 말씀을 보면은 느낌이 좀 오십니까? 이 블레셋 사람이 겁먹었어요, 지금. 이 왕부터 시작해서 군대 장관과 모든 병사들이 겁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삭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온 것은 너와 싸우러 온 게 아니라 너와 화친을 맺기 위해서 조약을, 평화 조약을 맺기 위해서 온 거야. 우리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지금까지 보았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보았노라. 우리가 지금까지 너에게 잘못한 게 하나도 없으니까 우리를 너그럽게 여기고 우리를 공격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삭은 한 족장일 뿐이에요. 그리고 이 블레셋 사람들은 군대이고요, 나라예요. 근데 이 족장을 찾아와서 이 나라가, 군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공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삭을 보고서 두려운 게 아니라 이삭이 섬기는 하나님을 보고 두려운 거예요, 지금. 우리가 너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걸 봤는데 그 하나님이 분노해서 우리에게 징계하실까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 공격하지 않을 테니까 너도 우리 공격하지 마. 여기서 경계를 정하자. 이 브엘세바에서 경계를 딱 정해가지고 우리는 너희의 영토에 들어가지 않고 너희는 우리의 영토에 들어오지 말자. 평화롭게 하자. 지금 평화 조약을 맺은 거죠. 근데 요게요, 사실은 보세요. 이 또 열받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브엘세바가 사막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사막까지 다 쫓아내고 갈 수 없는 남쪽 끝까지 쫓아내고 난 다음에 사막에 내보내고 난 다음에 여기서 경계를 긋자. 르호봇은 어디 있습니까? 르호봇도 블레셋 사람의 땅에 있는 거예요. 르호봇까지 뺏는 거예요. 지금 딱 여기서 경계를 긋자. 이삭이 생각해보면 지금 이게 어떻게 또 화가 나는 부분이죠. 근데 여러분, 이삭을 봐야 돼요. 우리가. 이삭이 어떻게 하냐? 이 사람들이 화해를 청하니까 그 화해를 받아들입니다. 그래? 너희들이 그렇게 넉넉한 마음으로 평화 조약을 맺자고 하니까 그럼 그렇게 하자라고 하면서 평화 조약을 맺고, 자, 말씀을 보세요.
자, 30절 말씀에 같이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30절, 31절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아멘. 저를 보십시오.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지혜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누가 나한테 잘못하잖아요. 난 다시는 너 안 봐. 너는 나에게 마음에 깊은 상처를 줬기 때문에 넌 내가 반드시 복수할 거야. 내가 지금 힘이 없지만 힘이 생기면 난 너를 그냥 넌 여기서 끝이야. 다시는 나는 너를 보고 싶지 않아. 나 부르지도 말고 찾지도 말고 전화하지도 말고 그냥 완전히 그냥 칼처럼 딱 끊어버리죠. 그래서 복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가 깨지는 거예요. 행복하지 못한 거예요. 사람이 진심으로 회개하고 잘못했다고 얘기를 하면 받아줘야죠. 나에게 아픔이 있었지만은. 이삭이 지금 몇 개를 빼앗겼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와서 여기서 경계 긋자고 하는데 르호봇도 지네 거가 되는 거야. 남쪽 끝까지 쫓아낸 다음에 거기서 경계 긋자고 하잖아요. 화나잖아요. 근데 이삭이 어떻게 합니까? 받아들여요. 용서를 구하고 화해하자고 하니까 받아들이고 그날 아침까지 잘 먹여요. 잔치를 베풀었다고 하잖아요. 소 잡고 양 잡고 다 해가지고 배불리 먹고 거기서 기분 좋은 마음이 돼가지고 아침에 돌려보냈대요. 누군가가 회개하고 반성하고 나 당신과 화해하고 싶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합니까? 얼굴을 그냥 확 돌려보내죠. 그런 순간에 오히려 통쾌하잖아요. 그죠? 아주 기가 막히게 통쾌하지. 나에게 그렇게 잘못하고서 왔는데 내가 쳐다도 보지 않고 그냥 탁 고개를 돌려버려. 기회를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가 형제끼리 안 만나고 자매가 자매끼리 안 만나고 넌 여기서 끝이야. 우리는 벌써 30년 전에 끝났고 벌써 20년 전에 끝났고, 그죠? 이삭은 지금 보세요. 잔치를 베풀어서 잘 먹이고 또 얘기하니까 또 잘못했다고 얘기하니까 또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마음이요. 그런 마음이에요. 내가 잘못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벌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셨으면 나는 벌써 벌써 몇십 년 전에 내가 끝났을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근데 하나님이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또 용서하시고 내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하니까 또 용서하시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내가 앉아 있잖아요. 하나님의 기본적인 성품이 무엇인지를 보라고요. 지금 이삭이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삭이. 잔치 베풀어서 돌려보냈어요. 자, 그 다음 말씀을 보겠습니다. 32절 말씀. 32절 말씀 시작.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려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33절 시작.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아멘. 저를 보십시오. 잔치 베풀어서 평화 조약 맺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니까 종들이 오는 겁니다. 우물을 파던 종들이 와서 물을 찾았습니다. 우물이 터졌습니다. 지금 이 소식을 알린 거예요. 가서 보았더니요, 이게 우물이 지금도 성지순례 가면 르호봇이나 신나나 에섹 이런 거는 찾을 수 없어요. 못 찾아요. 브엘세바는 지금도 있어요. 이게 그냥 작은 우리나라 이런 작은 이런 우물이 아니라 샘이에요. 샘. 근데 샘이 하나가 아니에요. 이후로 이삭이 샘을 더 많이 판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몇 개를 얻냐면 이런 큰 샘을 7개를 얻어요. 이 땅은 광야이기 때문에 사막이 시작되는 땅이기 때문에 이런 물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7개의 샘의 근원을 얻었어요. 보세요. 화친을 맺고 잘 배불리 잔치해서 돌려보내고 나니까 우물이 터졌다는 소식, 우물이 터진 거예요. 샘이 터진 거예요. 우물이 터진 게 아니라 샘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이 뜻은 브엘세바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 7개의 우물이에요. 물이 많다는 뜻이에요. 너무 이상하게 여기는 사막인데 지금 이 브엘세바에는 물이 많다, 이런 뜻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르호봇에서 이삭이 만족하려고 했는데 그날 하나님이 너는 브엘세바로 가라. 이거 버리고 이 작은 거 버리고 그 브엘세바로 가라. 그 말씀에 이삭이 순종해서 갔더니 보니까 완전히 사막에 샘 7개가 터졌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교훈을 우리가 깊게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삭과 같은 성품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마음에 독을 품고서 사는 삶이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작은 동물은요, 그 체내에 독을 품어요. 보세요. 전갈, 조그맣잖아요. 그 안에 독이 있어요. 뱀, 작죠. 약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독을 가지고 있어요. 사자, 호랑이, 이런 짐승들 보세요. 독이 없어요. 이런 큰 짐승들은 독이 없어요. 근데 약하면 약할수록 뭐냐? 독이 있다고요. 치명적인 독을. 이런 독을 품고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지 못해요. 이삭 보세요. 자기에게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었죠. 그런데 와서 용서해달라고 하니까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친구가 되는 거예요. 화친을 맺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바보 같죠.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정말로 우리가 얘기하죠. 바보라고, 등신이라고, 또 당하냐고. 그러나 여러분, 화해를 청하고 할 때에는 받아주고 용서하고 다시 믿어주는 게 하나님의 성품이잖아요. 좋은 마음을 가지세요. 선한 마음을 가지세요. 그리고 선한 행실을 하세요. 그럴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마침내 브엘세바가 되게 하는 은혜를 주세요. 상황 상황마다 참지 못하고 독한 말을 하고 막 그냥 독하게 막 나오고, 저도 이렇게 보면은요, 야, 나도 많이 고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해요. 운전할 때에 갑자기 막 이렇게 막히는데 누가 막 저 뒤에서부터 막 와가지고 앞에서 막 끼어들잖아요. 이러면 갑자기 <laughs> 저도 막 화가 나요. 근데 그럴 때마다 깜짝 놀래요. 아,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조급하지 말자. 조급하지 말고 편안한 마음, 이삭과 같이 선한 성품, 온유한 성품 이러게 될 때 하나님께서 브엘세바가 되는 은혜를 주시고, 자, 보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우물 7개 터졌죠? 근데 블레셋 사람들하고 조약을 맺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7개 우물 뺏기 위해서 건너오지 않게 되는 거예요. 딱 계획을 딱 정했잖아요. 경계를. 이제 평화롭게 그 땅에서 살면 되는 거예요, 이삭은. 그래서 평생 죽을 때까지 이 브엘세바에서 살아요. 저는 오늘 이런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저의 삶 가운데 브엘세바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